안녕하십니까. 12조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팀은 앞서 발표했던 조와 같은 주제인데요. OTT 셋톱박스에 연결된 카메라를 기반으로 한 모션 검출 및 객체 인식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. 목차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. 기업 소개를 간단하게 보고요. 그 다음 저희가 수행했던 과제들에 대해 설명드린 뒤 기대 효과 그리고 과정 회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함께 협력했던 텔로스라는 회사는 조금 더 독특한, 조금 더 재미있는, 조금 더 편리한이라는 생각을 바탕으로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기업인데요. 주로 다음과 같은 서비스를 개발해왔습니다. 디지털 트윈을 활용한 솔루션을 연구하고 메타버스를 활용한 소프트웨어 개발 및 자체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. 그러한 텔로스가 이번에 추진하는 것은 바로 유아교육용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. 코로나19로 실내 활동이 길어지면서 많은 영유아기 부모들은 불가피하게 스크린 육아를 선택했습니다. 하지만 스크린 육아의 가장 큰 단점은 발달과업이 가장 중요한 시기인 영유아기에 그들의 전두엽 발달 장애를 일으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따라서 저희는 그러한 단점을 타파하고자 주로 일방향으로 진행되던 미디어 매체에서 상호작용할 수 있는 유아교육용 메타버스 플랫폼을 제작하고자 합니다. 플랫폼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. 먼저 인지 발달을 위한 콘텐츠가 주어지면 콘텐츠를 수행하고 리워드를 획득합니다. 획득한 리워드론 메타버스 속의 my home을 꾸밀 수 있게 되는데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영유아는 자기주도적 학습을 이룰 뿐더러 성취감 또한 기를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다음으론 해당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 필요했던 기술입니다. 먼저 영유아의 행동을 인식해야 했기 때문에 사용자 모션 인식 기술이 필요했고요. 두 번째로는 콘텐츠에서 요구하는 특정 행동을 수행했는지에 대한 판단 여부, 그리고 교구재에 대한 인식 및 판단 기술이 필요했습니다. 먼저 사용자 모션 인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자 모션 인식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기업에서 요구했던 랜드마크 수와 가장 일치하는 MediaPipe를 사용하였습니다. 근데 이때 저희가 사용했던 건 MediaPipe의 파이프라인 중 하나인 MediaPipe Holistic인데요. 이건 face, mesh, pose, hand 이 세 가지 AI framework를 통합해서 만든 AI framework로 총 543개의 랜드마크를 제공합니다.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구동되는 겁니다. 이에 따른 저희 결과물은 다음과 같습니다. 먼저 녹화되어오는 영상 속 사람의 랜드마크를 따고 보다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랜드마크를 선으로 이어 스켈레톤으로 표시하였습니다. 해당 좌표값은 JSON 형태로 반환돼 유니티 프로그램 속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유니티 속 아바타가 좌표값을 바탕으로 동일한 행동을 취하는 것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.
두 번째 과제는 특정 행동 수행 여부 판단입니다. 위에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사용자가 행동으로 수행해야 되는 콘텐츠가 있을 경우를 고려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고요. 사용자가 영유아인 점을 감안했을 때 어느 정도 오차를 허용해야 했습니다. 따라서 저희는 사람 주변의 bounding box를 처리하는 기법을 사용해서 오차 범위를 설정하게 되었습니다. 간단하게 알고리즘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 먼저 정답 이미지를 선정하고 해당 정답 이미지와 녹화되어 들어오는 영상 속 사람에게 bounding box 값을 처리합니다. 그리고 앞서 찍었던 랜드마크를 bounding box를 기준으로 한번 정규화를 시킨 뒤 정답 값과 그리고 영상 속 프레임마다 각각의 랜드마크를 비교한 뒤 가장 많은 랜드마크가 일치하는 프레임을 해당 동작을 수행했다라고 간주합니다. 그리고 해당 프레임을 이미지로 저장한 뒤 각각의 좌표를 JSON 값으로 추출하게 되면 완성인 겁니다. 결과물입니다. 어이구, 잠시만요. 네. 왼쪽 사진을 정답 이미지라고 했을 때 오른쪽 영상이 녹화되어 들어올 때 해당 동작을 수행했다고 간주하면 해당 프레임을 이미지로 저장하고 JSON 파일로도 좌표값을 저장하게 됩니다. 마지막으론 특정 교구재 객체 인식입니다. 영유아가 기업에서 제공하는 뭐 카드라든지 자석이라든지 그런 객체들을 사용할 가능성을 고려하여 저희는 객체 인식을 진행을 하였고요. 사실 객체 인식은 가장 시간이 많이 들었던 과제 중 하나입니다. 그 이유는 저희가 기존엔 OpenImage라는 사이트에서 toy dataset을 추출해 YOLO 버전 7 tiny를 학습시켰는데요. 이때 저희가 toy dataset의 비통일성과 정확도가 낮다는 문제를 발견하였습니다. 따라서 저희는 직접 dataset을 만들기로 결정을 내렸고요. 사자와 호랑이 두 가지의 카드를 만들고 각각의 카드마다 수십 장의 사진을 촬영하였습니다. 그리고 각각의 사진을 기존의 약 7배로 증강시켜 dataset으로 사용을 하였고요. 저희가 직접 만든 CNN 모델을 구현 동작시켜 두 개의 convolution layer를 통해서 특징을 추출하고 마지막 완전 연결층을 통해 이미지 분류를 실행합니다. 결과적으로 loss 값이 상당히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마지막 정확도 또한 보다 높은 수준으로 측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시각적으로 알아볼 수 있게 저희는 10장의 사진을 임의로 선정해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. 보시다시피 두 장을 제외하고는 모두 정확히 분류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던 사용자 모션 인식, 특정 행동 수행 여부 판단, 그리고 특정 교구재 객체 인식, 이 세 가지 기술을 가지고 저희는 다음과 같은 기대 효과들을 바랍니다. 먼저 앞서 말씀드렸던 일방향으로 진행되던 미디어 매체에서 상호작용할 수 있는 미디어 대체제가 사용되기 때문에 미디어를 좀 더 교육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고요. 그 다음에는 이 모든 과정은 영유아의 자기 주도적 학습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발달 과업에도 큰 도움이 있을 것이라 예상합니다. 더 나아가 해당 기술은 노인 치매 예방 프로그램으로서도 잠재력이 있다고 판단합니다.
마지막으로는 프로젝트 회고입니다. 저희는 많은 것을 느꼈지만 가장 크게 느꼈던 건 팀과 팀 간의 협업 시엔 의사소통이 정말 중요하다는 점입니다. 저희끼리는 해결이 어려워서 고민을 여러 날 했던 문제들을 단 한 번의 자문을 구함으로써 해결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 밖에도 현재 IT 기술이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빛을 발하고 있다는 사실을 느꼈고요. 현재 저희가 배우고 있는 것들이 사회를 위해 어떻게 활용되면 좋을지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며 해당 기회를 주신 텔로스 회사와 그리고 산학협력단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이상으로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.
하이퍼미디어 holistic을 앞팀은 몰랐었나요? 서로 소통은 안 된 건가요? 아니, 더 좋은 것 같아서 객체인식이.
사실 네, 팀과 팀 간의 소통은 사실 어렵습니다. 아무래도 이게 경쟁이다 보니 아무래도 정보력의 싸움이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.
그럴 거라고 생각하면서도 질문을 해봤고요.
네.
그래도 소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 다음에 그 객체인식 카드 환경이 굉장히 중요한데 굉장히 특징적으로 들었거든요. 그래서 더 많은 dataset을 가졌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. 왜 그러면 또 빛에 굉장히 좌우가 많이 될 것 같아서 그 시간대별로도 빛이 또 집마다 각 가정마다 틀려서 이 dataset이 많이 확보가 돼서 적용이 됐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, 물론 이제 시간적 제약도 있고 공간적 제약이 있겠지만 그래도 더 좀 많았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래도 굉장히 열심히 하신 것 같아서 잘 들었습니다. 발표.
감사합니다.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, 질문은 아니고요. 사실은 저희 반인데 아까 전 팀에서 설명을 해주셨기 때문에 사실 이게 같은 주제인데 저희 텔로스라는 회사에서 전문가 자문을 해준 분은 각각 다릅니다. 그래서 주제별 같은 주제지만 좀 다른 점, 그다음에 좀 차별성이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좀 들고요. 요거는 뭐 혹시 뒤에 계신 분 중에 질문 있으시면 좀 재밌는 주제니까 질문 있으면 좀 받아도 될 것 같아요. 조 박사님 없으신가요?
네, 발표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